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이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 안에 널리 퍼진 거대한 미혹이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나 지금이나 이른바 교인들에게 일반화된 미혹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는 마음이 없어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나오면 혹은 예배를 꾸준히 참여하면 혹은 이런저런 목사들의 설교를 들으면 교회에서 진행하는 성경 공부를 하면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는 말들을 하지만 그런 제안들은 하나님께 대해 조금은 더 생각하며 지식적인 차원에서 이해하게 되는 차원일 수는 있겠지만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역시 성경대로 전심전력하여 하나님께 집중 기도하는 삶을 통해 전개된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한국교회 성도들이 성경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임하시는 삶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이 글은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말씀은 제 유튜브 동영상의 어떤 회원님이 올린 댓글이에요. 제 사역의 주제 미혹의 영의 속에는 미혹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대해 말하고 있지만 대다수의 교인들은 미혹이라는 단어조차 듣지 못하면서 교회 마당을 밟고 있죠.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 입을 통해 미혹의 실상에 대해 듣는 것조차 신기한 일일 정도입니다. 이분은 미혹의 실상에 대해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그 실상을 콕 집어서 말해 주었으니 좀 놀랍기만 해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교회 미혹의 영에 속이는 거대한 미혹에 대해 살펴보고 싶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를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이사야 6장 9절에 12절이죠.
성경을 읽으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나올 때가 적지 않아요. 위에 이사야의 말씀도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백성들의 눈을 감기고 귀를 닫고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수단과 통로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는 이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나 성경을 촘촘히 읽어보면 그 단서를 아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데살로니가 전서 2장 9절 12절이에요. 하나님이 미혹시켜 사람들의 눈을 감기고 귀를 닫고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통로로 바로 미혹의 영이 미혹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미혹의 영이란 마귀급의 고급영을 말하고 있는데 미혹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사람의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의 생각을 넣어줘 속이는 계략을 주로 사용하는 귀신들을 말해요. 가룟 유다를 속여 예수님을 팔게 하기도 하였고 베드로를 속여 예수님의 사역에 거칠게 항변하도록 부추긴 사건도 바로 이놈들의 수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미혹의 영에 미혹을 허락하신 이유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미혹의 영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성경에 살펴볼게요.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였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히브리서 3장 7절 13절 말씀입니다. 위에 히브리서에 말하는 대상은 모세 인도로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의 무리죠. 이들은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은 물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 그리고 매일처럼 만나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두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실제로 체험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항상 하나님께 대한 불평과 불만을 달고 살았고 모세에게 대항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행위를 보면서 기이하게 여기지 않을 수 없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매일 두 눈으로 체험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내뱉을 수 있냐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미혹의 영이 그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불평과 불만의 생각을 넣어줘 모세에게 항변하도록 부추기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그들 대부분은 광야에서 죽어 지옥에 던져졌죠. 성경은 이를 소개하면서 우리도 이들처럼 미혹의 영이 넣어주는 죄악된 생각을 받아들이지 말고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은 미혹의 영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대해 무지하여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교회 마당을 밟고 있죠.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만날 생각이 없이 영접기도나 주일성수, 교회 봉사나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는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30분도 기도하지 않고 있죠. 기도하는 소수의 교인들조차 자신의 세속적인 탐욕을 채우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읍소가 전부예요. 말하자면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종교적인 의식에 참석하고 율법을 지키는 종교주의자로 살다 지옥의 불길에 던져지는 운명인 셈이죠. 이들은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고 사는 것은 물론 교회 와서도 하나님을 찾거나 만날 생각도 없기 때문이죠. 이는 미혹의 영에게 철저하게 속고 있는 증거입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